안녕 친구들. 오늘은 고양이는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자세를 똑바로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자. 고양이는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단다. 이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야. 고양이는 귀의 가운데 안쪽에 위치한 전정기관 덕분에 뛰어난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지. 전정기관은 머리의 움직임과 위치를 감지하여 뇌에 신호를 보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단다. 고양이의 척추는 매우 유연하여 낙하 중에 몸을 자유롭게 틀 수가 있어. 이는 강력한 근육과 탄력 있는 인대 덕분에 착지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분산시킬 수 있단다. 고양이는 반사 작용이 뛰어나 낙하 중에 순식간에 자세를 바로잡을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지. 이는 전정기관과 시각 정보, 그리고 근육의 반사 작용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이루어진단다. 고양이는 낙하 중에 몸을 뒤집어 발을 아래로 향하게 하는 낙하 반사라는 특별한 능력과 높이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낙하 중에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착지 자세를 미리 준비할 수 있단다. 이처럼 고양이는 뛰어난 균형 감각과 유연성으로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몸을 공처럼 둥글게 말아 충격을 흡수하고 다리를 뻗어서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지만 모든 고양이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안전한 것은 아니란다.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바닥에 딱딱한 물건이 있거나 너무 높은 곳에서 떨어진다면 부상을 입을 수도 있지. 따라서 고양이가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캣타워나 창문 등 고양이가 올라갈 수 있는 곳에 사전에 안전장치를 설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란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귀여운 친구들 안녕.